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하는 건강해씨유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조금 충격적일 수도 있고 어쩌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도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 나이 드니까 치아도 다 빠지고 맛있는 것도 제대로 못 먹겠네. 임플란트나 틀니라도 하고 싶은데 비용이 너무 부담돼서 엄두가 안 난다. 이런 고민, 여러분만의 이야기가 아닐 겁니다. 저는 얼마 전 동네 경로당에서 봉사활동을 하다가 할머니 한 분을 뵙게 되었어요. 할머니는 항상 손으로 입을 가리고 웃으셨고 식사 시간에는 죽이나 부드러운 음식만 드시더라고요. 제가 여쭤보니 치아가 다 빠져서 음식을 제대로 씹을 수가 없다고 하시면서 한숨을 쉬셨습니다. 젊었을 때는 이가 튼튼해서 돌도 씹어 먹을 것 같았는데 나이 드니 돈 있어도 이가 없어서 서러워요. 그 말씀이 제 마음에 너무 아프게 다가왔습니다. 건강한 치아가 없다는 것은 단순히 음식을 못 먹는 것을 넘어 삶의 활력을 잃고 심지어는 우울감까지 느끼게 할 수 있다는 것을 그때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신체 기능이 조금씩 약해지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중에서도 치아는 정말 중요한 부분이죠. 제대로 씹지 못하면 소화가 안 돼서 위장장애가 올 수도 있고 영양분 섭취가 어려워져서 전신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칩니다. 심지어는 치매 발병률까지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치아가 없어 음식을 제대로 씹지 못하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인지 능력 저하 속도가 빠르다고 해요. 또한 의사소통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가 빠지면 발음이 새고 부정확해져서 말하는 것 자체가 불편해지고 사람들과의 대화도 점점 줄어들게 되죠. 그러니 치아 건강은 단순히 먹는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질, 행복과 직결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이런 치아 문제로 고통받는 어르신들을 위해 정부가 나섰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임플란트와 틀니 비용을 지원해주는 정책입니다. 이 소식을 처음 접했을 때 저는 마치 한 줄기 빛을 본 것 같았습니다. 이제 돈 때문에 치아 치료를 포기해야 했던 많은 어르신들이 새로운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된 거죠. 이 정보는 현재 시점의 정책을 기반으로 작성되었지만 정책은 변경될 수 있습니다. 가장 정확하고 최신 정보를 위해서는 반드시 해당 보건복지부, 국민건강보험공단 또는 가까운 치과에 직접 문의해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자세히 알아볼까요? 현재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평생 두 개까지 임플란트 시술에 대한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본인 부담률이 오십 퍼센트였지만 지금은 삼십 퍼센트로 낮아져서 부담이 훨씬 줄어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임플란트 한 개에 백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예전에는 오십만 원을 본인이 부담해야 했지만 이제는 삼십만 원만 부담하면 되는 거죠. 무려 이십만 원이나 절약할 수 있는 겁니다. 두 개까지 받을 수 있으니 총 사십만 원을 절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틀니도 마찬가지입니다. 틀니의 경우에도 완전 틀니와 부분 틀니 모두 건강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 본인 부담률이 삼십 퍼센트로 적용됩니다. 칠 년에 한 번씩 새 틀니로 교체할 때도 보험 적용이 되니 정말 큰 도움이 되겠죠. 잇몸뼈 상태가 좋지 않아 임플란트가 어려운 분들에게는 틀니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 비용 때문에 망설이셨던 분들에게는 정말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혜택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 주변의 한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아는 칠십 대 초반의 어르신이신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틀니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틀니가 오래되어서 불편하고 씹을 때마다 아프다고 하셨어요. 특히 갈비나 질긴 음식은 꿈도 못 꾸고 늘 부드러운 음식 위주로 드셔야 했죠. 그러다 보니 식사의 즐거움도 사라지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자녀들이 임플란트를 권했지만 비용이 워낙 비싸다 보니 부담스러워하셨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르신이 저에게 전화해서 아주 기쁜 목소리로 말씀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제가 임플란트를 심었어요. 그것도 두 개나 말이에요. 정부 지원 덕분에 생각보다 훨씬 적은 돈으로 할 수 있었어요. 이제 갈비도 뜯고 깍두기도 아삭아삭 씹을 수 있답니다. 저는 어르신의 목소리에서 예전과는 다른 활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얼마 후 다시 만난 김영수 씨는 정말 달라져 있었습니다. 얼굴에는 미소가 가득했고 식사 시간에도 이것저것 맛있게 드시면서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단순히 치아 몇 개가 생긴 것이 아니라 삶의 활력과 행복을 되찾은 것 같아 저도 덩달아 기뻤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요한 건강보험 혜택 어떻게 신청하고 이용할 수 있을까요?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우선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까운 치과에 방문하셔서 임플란트나 틀니 시술 상담을 받으시면 됩니다. 치과에서는 여러분의 구강 상태를 진단하고 건강보험 적용 여부를 확인해 줄 겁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 등록된 요양기관, 즉 건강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는 치과인지 미리 확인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치과는 해당되지만 혹시 모르니 방문 전에 문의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신청 절차는 치과에서 모두 안내해 줄 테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인 부담금 삼십 퍼센트만 지불하면 되니 이전보다 훨씬 가벼운 마음으로 치료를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혹시 본인 부담금이 부담스러울까봐 걱정되신다면 지역 보건소나 건강보험공단에 문의하시면 추가 지원 제도나 분납 제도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알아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론 임플란트나 틀니 시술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좋은 것은 원래 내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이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우리의 치아를 오랫동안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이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올바른 양치질입니다. 하루 세 번, 식사 후 삼 분 이내에 삼 분 이상 꼼꼼히 양치하는 삼 점 삼 점 삼 법칙은 이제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칫솔질만으로는 닿지 않는 부분은 치실이나 치간칫솔을 사용해서 더욱 깨끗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치간칫솔은 어르신들이 잇몸이 약해지면서 치아 사이에 공간이 생기기 쉬운데 이때 음식물이 끼는 것을 방지하고 치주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치과 검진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아무리 양치질을 잘해도 눈에 보이지 않는 치석이나 작은 충치는 생길 수 있습니다. 육 개월에 한 번 또는 최소 일 년에 한 번은 치과에 방문해서 구강검진을 받고 스케일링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스케일링은 치아 표면에 붙은 치석을 제거해서 잇몸병을 예방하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미리미리 관리하면 큰돈 들이지 않고도 건강한 치아를 유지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식습관도 아주 중요합니다. 너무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은 치아에 무리를 줄 수 있으니 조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탕이나 과자처럼 설탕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충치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섭취를 줄이는 것이 좋고요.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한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섭취해서 잇몸을 튼튼하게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특히 칼슘은 뼈와 치아 건강에 필수적인 영양소이니 우유나 유제품, 멸치 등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제가 드릴 수 있는 마지막 조언은 구강 건강을 단순히 치아만의 문제로 보지 말아 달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구강은 전신 건강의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강이 건강해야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고 활발하게 대화할 수 있으며 삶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구강은 더 나아가 우리의 전신 건강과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튼튼한 기반이 됩니다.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치아 때문에 고민하거나 아파하지 마세요. 정부가 여러분의 구강 건강을 책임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라면 주저하지 마시고 가까운 치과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세요. 여러분의 작은 용기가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한 큰 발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치아는 내가 지킨다라는 말도 맞지만 이제 내 치아는 정부가 함께 지켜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소중한 혜택을 꼭 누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 건강한 웃음을 되찾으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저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내 치아는 과연 잘 관리하고 있었는지, 혹시 미루고 있던 치과 치료가 있지는 않은지 생각해 보셨나요? 아니면 주변에 치아 문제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떠오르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소중한 정보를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주변의 소중한 분들, 특히 부모님이나 어르신 친구분들께 꼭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건강한 치아를 지키고 행복한 노년을 맞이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아름다운 미래가 아닐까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위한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